안녕하세요. 먼저는 쥐똥나무 전지하는 거 보셨죠? 그거는 배터리 전정기 아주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 전에 엔진으로 되어 있는 거나 전기로 되어 있는 거나 이렇게 봤지만 거기에 비해서 아주 굉장히 좋았어요. 파워도 아주 좋고요. 힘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길이가 한 70m 정도 되는데요. 이 배터리가 요 파워가 완충전해 가지고 했는데요. 한 70m 깎았는데 완전히 그때 보셨죠? 아주 상태가 나빴어요. 그런데도 다 깎았는데도 요게 한 눈금밖에 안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걸 완충전을 하고 한다 그러면 뭐 웬만한 집에 뭐 쥐똥나무 한 200m 정도까지는 뭐 문제없이 배터리 팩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깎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주 제가 보기에는 만족했습니다. 또한 그리고 여기 배터리 팩이 이제 여기에 있는 것도 다 똑같은 건데요. 여기에 보면 그 배터리 그 톱 보셨죠? 톱이라든가 전정기, 또 이 고지 전정기, 요것들이 다 같이 공용으로 이렇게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도 말씀드렸듯이 배터리 팩만 두 개 가지면 겨울에는 말 그대로 저 배터리 톱으로 쓰시고요. 나무를 자르거나 뭐 목재를 자르거나, 그 다음에 여름에는 전정도 하고 이렇게 고지 높은데 이렇게 깎기도 하고. 저는 이 고지 전정기는 처음 오늘 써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이제 이쁘게 만들고 모양은 지금 현재는 만족하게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뤄보니까 좀 튼튼하긴 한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시연을 해서 성능이 어느 정도인가 이렇게 확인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 배터리 팩을요, 제가 전자를 한 입장으로 제가 하나 이거를 못 쓰는 것을 하나 분해해 가지고 얼마나 잘 만들었나 여기 보니까요, 이 배터리를 이 리튬이온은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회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래 쓰고 요것을 배터리를 장기간 이렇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보호회로를 들어있는데 여기에 BMS라고 그 회로도 들어가 있고, 그래가지고 이 배터리가 최상의 조건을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아주 제가 보기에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이게 값은 좀 있지만 굉장히 그 배터리 팩은 잘 만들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기에 배터리 셀도 요거는 소니께 사실은 들어가 있거든요. 소니의 그 2.6A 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20개. 그래서 5.2A 로 이렇게 지금 용량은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한번 요 고지 전정기를 한번 시연해 가지고 한번 작동시켜서 성능이 어떤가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리고 이 장갑은요, 가급적 요거 사시면은 요것도 같이 이렇게 마련하셔 가지고 요 장갑은 이걸 딱 끼면은 탁 붙게 되어 있습니다. 미끄러지거나 이러질 않기 때문에 이 가죽으로 되어 있고 손도 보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선 이 모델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고지 전정기는요, 536에 LIHE3. 조금 말이 깁니다. 이게 시리즈들이 전부 5 시리즈가 돼가지고요. LI HE3 모델입니다. 예, 참 제가 한번 또 가서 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 전원을 넣겠습니다. 여기에 전원이 파랗게 들어왔죠? 그러면 이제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아주. 우선 그전에는 가위로 잘랐습니다. 이 긴 가위로 이렇게 자르는 바람에 저 높은 데는 자를 수가 없어가지고 매달리다시피 하고 사다리 놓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편안하네요. 아주 그냥 뭐, 얼마나 편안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요 앞쪽이 조금 무겁네요. 약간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다룰 때 약간 좀 이렇게 힘을 앞에 좀 줘야 됩니다. 이게 앞에 이게 조금 무게 중심이 앞쪽에 요게 저 기계 장치가 있다 보니까 조금 무거운 것 같습니다. 높은 데 해보겠습니다. 어우.
아, 이제 다 깎았습니다. 이쁘게 깎였죠? 그전에는 이걸 이렇게 깎으려면요, 상당히 그 시간이 좀 많이 걸렸거든요. 그런데 아, 이제는 잠깐 깎는데요. 아, 이게 좋긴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 이렇게 사두시면, 아, 그 다음에 이제 소나무는 요거 앞에는 제가 깎았는데요. 요거를 갖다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제가 한번 깎는 거 보십시오. 아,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 보니까 아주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아, 좋긴 좋은데 여기도 이렇게 보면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요거 자체도 아주 요 시스템을 아주 잘 만들었네요. 튼튼하게. 요걸 쓰시면서 여기에 좀 기름을 쳐가지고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요것만 이제 주기적으로 쓸 때 기름 이렇게 쓰시면은 아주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높은 데를 이렇게 잘릴 수 있다 보니까 아주 지금 이거 보면 저 보통 사다리 안 놓게 되면 이걸 절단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소나무 같은 경우에도 이걸 전지하려면 일일이 해야 되는데, 이걸로 애보를 우선 대충 대충 이렇게 자르시고요.
대충 이렇게 이제 자세를 잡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가위로 다듬으면은 아주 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옛날에 같은 경우는 사다리 놓고 올라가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이렇게 했는데 아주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사람 키를 훨씬 넘어 가지고 깎기가 이렇게 불편했었는데, 요럴 때 아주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요게 일단 거리가 머니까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가급적이면 잠깐만요. 요렇게 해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는 제가 어깨에다 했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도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고요. 뭐 아주 칼로 자르는 것 같아요. 잘 보셨죠? 굉장히 사용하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정원을 이렇게 관리하고 그러시는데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하나 이렇게 마련하셔 가지고 이렇게 그 배터리 공용해서 이렇게 쓰시면 이렇게 편리하게 쓰실 거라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오늘은요 고지 먼저 전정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원리는 저 뭐 그거하고 비슷합니다. 다만 이제 높은 데 있는 걸 자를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고지톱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